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부르셔서 자녀 삼으시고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고 주의 날개로 품으시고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또한 시마다 때마다 우리를 인도하시고 섭리하셔서 주님을 향한 삶을 살게 하심 또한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 자신을 되돌아봅니다. 동료의 멱살을 잡고 소리치다가도 헤아려 보면 내가 더 탕감받은 사람임을 깨닫습니다. 하루에 몇 번씩 내가 포도원에 제일 일찍 온 양 착각하지만 우리는 간신히 일할 기회를 얻은 사람임을 압니다. 큰아들처럼 마냥 억울하고 섭섭해하다가도 우리는 아무것도 없이 비참하게 하나님께로 돌아온 탕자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무리와 함께 돌을 힘껏 쥐었다가도 예수님 앞에 엎어져 울고 있는 여인이 바로 우리라는 것을 깨닫고 돌을 내려놓습니다. 감히 하늘도 못 보고 주님 이름만 부르는 것으로 족한 죄인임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용서하셔서 은혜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우리들을 주님 보듬어 주셔서 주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를 사랑하시는 것을 압니다. 그 계획하신 역사대로 저희들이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가 스스로 옳다고 생각함으로써 다른 사람을 쉽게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갈등과 분열, 미움만 높아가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먼저 관용과 이해, 사랑을 나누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교회를 사랑하셔서 주님 안에서 아름다운 공동체와 성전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지역사회와 세상에서 구원의 방주와 등대가 되게 하셔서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공동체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각 부서와 기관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지체로서 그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을 섬기며 봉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뜻과 우리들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제 교학교와 청년부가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준비하오니 준비하는 과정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영아부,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그리고 청장년 행복석을 주님 지켜주셔서 어릴 때부터 젊어서부터 주님을 믿으며 나아가오니 함께 하셔서 주님 안에서 그 믿음이 더욱 굳건하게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 기둥으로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명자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목사님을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드러나게 하시며 성령이 저희를 이끌어 아멘으로 응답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대로 살기를 다짐하는 시간 되게 하시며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으로 치유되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로지 하나님 한 분만 높이며 드려지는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영과 진리로 우리의 입을 벌려 주님을 찬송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